네, 반갑습니다. 아, 영어 공부 잘하고 계시죠? 우리가 하루를 살면서 오늘 하루 살았던 거를 되돌려 보시면 누군가와 대화를 하거나 뭐 문자를 주고받거나 할 때 가장 많이 쓰게 되는 표현이 어떤 것들일까요? 주로 우리는 지난 것에 대해서 묻거나 대답합니다. 주로 너 어제 뭐 했니? 만나면 하루가 지나서 누군가를 만났어. 그럼 우리가 처음으로 하는 질문의 종류가 바로 너 뭐 했냐는 거지, 어저께. 혹은 오랜만에 만났어. 그럼 너 뭐 그동안 뭐 하고 지냈니? 이게 제일 많이 묻고 우리도 하루 동안 가장 많이 이야기하는 내용이 주로 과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책을 읽어도 마찬가지고 글을 써도 마찬가지인데 우리는 책을 읽을 때 아무 책이나 골라서 집어서 보더라도 대부분의 내용은 이미 지나간 것에 대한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오늘 배우는 내용이 영어를 쓰면서 가장 많이 쓰게 되는 바로 지난 일에 대한 이야기, 과거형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우리가 배웠던 현재 그리고 미래를 어떤 식으로 과거로 표현할 수 있을까? 방법은 단순합니다. 영어에서 가장 중요한 바로 명사, 동사, 명사인 이 세 가지 순서 중에서 가운데 있는 이 동사, 이 동사의 모양을 과거의 형태로만 변형시켜주면 간단하게 과거형을 만들 수 있는데요. 한국말도 마찬가지였어요. 요리하다라는 단어를 들어보면 요리하다라는 한국말에서 과거형으로 말하면 요리했다가 됩니다. 그죠? 요리하다가 요리했다라고 하면 과거가 과거에 내가 요리한 게 되는 거죠. 공부하다가 공부했다라고 변하면 바로 과거형 변하듯이 영어도 마찬가지로 cook 이라는 현재형 동사에다가 뒤에 ed를 붙여서 cooked 라고 하면 바로 과거에 요리를 했었다라는 지문이 돼요. 그래서 I cook dinner. 나는 평소 때 저녁 요리를 해 라는 단어를 I cooked dinner 라고 하면 나는 저녁 요리를 내가 했었어, 이런 과거형 표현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동사의 원래 모양에다가 ed를 붙이면 과거의 형태가 되는데 이런 걸 규칙적인 변화라고 해서 규칙 변화라고 하는데 문제는 이것만 있지가 않은 게 문제예요. 과거형은 단순히 이렇게만 끝나면 정말 쉬울 텐데 이게 끝이 아니라 우리들이 일상생활을 살아가면서 가장 많이 쓰는 종류의 동사들이 대부분 불규칙한 게 많아요. 변형이 불규칙하게 일어나요. 그렇기 때문에 과거형을 할 때 가장 핵심인 것은 바로 이 불규칙하게 변하는 동사들을 어느 정도 암기가 필요합니다.
저는 영어를 가리키면서 되도록이면, 되도록이면 암기를 어떻게 하지 않고서 영어를 배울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를 늘 고민하는데, 이 과거형, 불규칙하게 변하는 이 과거형도 어떻게든 암기하지 않고 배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면 참 좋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암기를 하지 않으려면 많이 써보는 수밖에 없는데 기본적으로 이런 거는 다양하게 접해보기가 쉽지 않아요. 대화를 아주 많이 해서 자연적으로 습득이 되기에는 너무 많은 시간이 필요해. 너무 많은 시간 동안 간접적으로 익히기에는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고민을 제가 엄청 했어요. 솔직히 이 영상도 벌써 세 번째 촬영하는 건데, 왜냐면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과거형 동사를 소개해주고 그거에 대해서 불규칙한 거를 간접적으로 빨리 전달해 드릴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최종적으로 결정을 한 것이 제가 있었던 하루의 일과를 불규칙한 동사들만을 이용해서 스무 가지 지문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가 했었던 하루 일과의 내용을 잘 들어보시면 그 안에 불규칙 동사 스무 개를 집어넣어 놨어요. 아주 많이 쓰이는 불규칙 동사 스무 개고 그 스무 개만을 이용해서 빈칸 세 가지, 명사, 동사, 명사 이 세 칸을 이용해서 제 오늘 하루 일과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아, 하루 동안 내가 이런 일을 했는데 전부 불규칙 동사만 이용했어. 그러니까 오늘 제가 무슨 일이 있었는지 들어보시죠. 오늘 영상을 보시면서 제가 평소 때 단어를 노출시켜 드렸잖아요. 평소 때 이렇게 단어들을 노출시켜 드렸는데 오늘 영상 안에는 내 노출되는 모든 동사는 전부 동, 그 불규칙 형태를 가진 동사들만 제가 뽑아서 노출시켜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노출된 단어들의 모양을 간접적으로나마 보시면서 외우면 더 좋고, 외우지 못하더라도 자주 봐서 익숙하게 만드시면 가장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자, 그러면 맨 처음 눈을 떠서 일어났을 거 아니에요, 제가. 그래서 아, 제일 처음 한 일은 일어났습니다. 잠에서 깼어요. 그래서 잠에서 깨다라는 동사는 wake up을 사용합니다. wake up. wake up의 과거형은 woke up이 돼요. 그래서 난 아침에, 오늘 아침에 일어났어 라고 하면 I woke up in the morning 이 됩니다. 아침에 그래서 잠을 깨고 저는 늘 습관이 차가운 물을 마십니다. 차가운 물을, 정수기에서 차가운 물을 마십니다. 그래서 원래 마시다라는 건 drink라는 동사를 이용하잖아요. 근데 drink의 과거형이 drank입니다. 그래서 I drank cold water가 됩니다. 그래서 아, 아침에 차가운 물을 마시고 빵을 먹었네. 빵을 먹었어요. 빵을. 그래서 빵을 먹다 라는 뜻의 eat잖아요. Eat. 하지만 eat의 과거형이 ate입니다. Ate. 그래서 I ate some bread. 그래서 아, 아침밥을 먹었다. 빵을. 그래서 빵으로 밥을 먹고 그 다음에 샤워를 합니다. 그래서 샤워를 하다라는 동사는 take를 사용해요. 그래서 take a shower인데 take의 과거형은 took라고 합니다. Took. 그래서 I took a shower. 그래서 샤워를 마쳤죠. 그래서 샤워를 마치고 나서 옷을 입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옷은 put on을 사용하면 옷을 입다라는 표현이 되는데 put은 과거형도 put이에요. 똑같기 때문에 불규칙한 거죠. 그래서 I put on my clothes. 그래서 옷을 입었습니다. 옷을 입고 밖을 나갔더니 비가 오고 있네. 비가 오고 있어. 그래서 아, 비가 오고 있더라. 그래서 it is rainy 하면은 비가 오고 있다라는 현재형이잖아요. 그래서 과거형은 is를 was로 바꿔줍니다. 그래서 is의 과거형이 was니까 it was rainy outside. 밖이 비가 내리고 있었네. 그래서 it was rainy outside. 그래서 저는 버스 정거장까지 뛰어갔어요. 뛰다라는 건 우리가 알고 있죠. Run, run이라는 동사를 사용하는데 run의 과거형은 ran이라고 합니다. Ran. 그래서 I ran to the bus stop. 그래서 버스 정거장까지 달려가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쇼핑하러 몰에 갔어요. 그래서 I go shopping 하면은 쇼핑하러 가다인데 go의 과거형은 went라고 합니다. Went. 그래서 I went shopping in the mall. 그래서 몰에서 쇼핑을 하고 아, 스낵을 좀 샀어요. 과자를. 과자를. 그래서 사다라는 동사는 buy를 쓰잖아요. Buy. Buy의 과거형은 bought라고 합니다. Bought. 그래서 I bought some snacks. 그래서 과자를 사고 나오는데 친구를 만났네. 그래서 아, 친구를 만났습니다. 친구는 만나다는 건 meet를 쓰면 돼. Meet. Meet의 과거형이 met입니다. Met. 그래서 I met my friends. 그래서 친구를 만났어요. 네. 저녁을 먹다가 보니까 핸드폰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친구한테 말했습니다. 말하다는 게 tell인데 tell의 과거형은 told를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I told him. 그한테 말했어요. 뭐라고 말했냐면 전화기가 없어. 갑자기 전화기가 없어졌어.
없어지다는 건 lose라는 단어를 쓰는데 lose의 과거형이 lost입니다. 그래서 I lost my phone. 나 전화기가 없어. 없어졌어. I lost my phone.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당황하고 있는데 누군가 우리한테 다가오는 거예요. 그래서 다가오다라는 come의 과거형이 came입니다. Came. 그래서 someone came to us. 우리한테 다가와서 전화기를 테이블 밑에서 찾았대. 그 사람이 어 테이블 밑에서 전화기를 찾은 거야. 그래서 그가 내가 전화기를 찾았습니다 라는 표현에 find라는 동사의 과거형인 found를 이용해서 I found your phone. 어디에서? 테이블 밑에서. Under the table. 이렇게 쓰면 I found your phone under the table. 그랬더니 당연히 제 기분이 좋았겠죠. 그래서 I feel의 과거형인 felt를 사용해서 I felt so happy가 됩니다. 집에 좀 늦게 들어왔더니 엄마가 저에게 음, 먹으라고 핫초콜릿을 만들어줬어요. 만들어줬어요. 그래서 엄마가 만들어줬다라는 단어는 make를 쓰잖아요. Make. 근데 make의 과거형은 made입니다. Made. 그래서 my mom made hot chocolate for me. 날 위해서 만들어줬어. 그러고 따뜻한 핫초콜릿을 마시고 잠자기 전에 제가 늘 하는 행동인 알람을 맞춥니다. 다음날 일찍 일어나니까. 그래서 맞추다라는 뜻의 set. Set가 설정하다라는 단어인데 set의 과거형도 set입니다. 똑같아요. 똑같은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I set my alarm clock. 그래서 제가 제 알람을 맞춰놨습니다. 그리고 잠이 들었죠. 그래서 잠이 들다란 fall asleep 이라는 동사의 과거형은 fall의 과거형이 fell이에요. 그래서 I fell asleep 이 됩니다. 그래서 I fell asleep 하고 잠이 들어서 오늘 하루의 일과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아, 제가 <laughs> 예, 이 문장을 과거형 불규칙 동사만으로 세 칸에 끼워 넣을 수 있는 단어들만을 사용해서 제 오늘 하루 일과를 쭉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보시면 알겠지만 불규칙한 이 단어들이 우리가 늘 써야만 하는 단어들이에요. 매우 안타까운 일이에요. 그래서 이 불규칙한 동사들을 외우지 못하면 과거형을 표현하는데 엄청난 제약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도 되도록이면 암기를 피하게 하고 싶지만 이 부분만큼은 솔직히 오랜 시간 자연스럽게 노출돼서 이런 단어들을 자연스럽게 익히면 좋기는 해요. 더 좋은데 이 단어들을 당장 써야 되는 분들이라면 내가 외워야 할 단어들이 엄청 많아. 막 많잖아요. 어차피 단어가 많고 이걸 모르면 이것부터 외우세요. 중요도로 따지면 제일 중요한 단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 내가 단어를 <laughs> 외워야 되는데 뭐부터 외울까라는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은 당장 이거부터 외우시는 게 진짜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과거형에만 쓰이는 게 아니라 다른 데도 또 쓸 때가 있거든요. 그건 나중에 얘기할 텐데 그 표에 보면 동사가 세 가지 종류로 돼 있어요. 제, 저도 오늘 단어를 세 개 노출시켜 드렸죠. 하나는 현재형, 하나는 과거형, 그리고 하나는 과거 분사라는 건데 과거 분사에 대해서는 제가 지금은 언급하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과거 분사도 너무나 중요해요. 이걸 빼놓고 문법을 진짜 설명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중요한 단어니까 꼭 외워두시지 않으면 나중에 이걸 또 외워야 하거든요. 이, 이거 외우는 게 꼭 필요한 단어들이에요. 이 기초 중에 기초 단어고 활용 빈도수는 당연히 으뜸 가장 많이 쓰이는 단어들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죄송스럽지만 외우는 게, 외우는 게 일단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 다음에 우리가 과거형을 배웠잖아요. 그 오늘은 일반 문장만 배웠거든요. 저는 늘 일반 문장을 배울 때 물어보는 법, 부정하는 법을 같이 배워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다음 시간에는 물어보는 법과 어떻게 과거를 부정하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배워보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